자, 영어의 난도질, 오늘 난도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난도질 해드릴 것은 가정법 과거입니다. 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생님들 이 이름에 대해서는 불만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과거에 관한 얘기도 아니고, 그리고 가정법 현재라고 하는 것이랑 의미상으로도 굉장히 차이가 나는데, 마치 이것만 들으면 가정법 현재랑 뭐 같은 개념인데 그냥 시제만 하나 과거인 뭐 그런 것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. 뭐 어떤 분들은 또 우리가 이 배우고 있는 문법이 일본식 문법이기 때문에 뭐 이런 얘기 하는데, 뭐 그분들 말씀이 틀린 건 아니지만 어차피 언어를 문법으로 배우려고 하는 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. 그리고 문법이라는 것 자체가 언어를 다 설명할 수도 없는 틀에 불과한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이름을 고쳐야 되네, 바꿔야 되네, 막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. 그냥 이름은 이름이에요. 뭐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지금 막 그 혼란스럽게 이름 바꾸는 건 제가 봤을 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그런데 이 가정법 과거의 이 과거가 전혀 완전히 생뚱맞은 건 아니에요. if절에 과거를 쓴다는 거. 우리나라 말도 뭔가 가정을 하고 얘기할 때는 과거 시제로 얘기한다는 거. 제가 봤을 때는 그 이유는 그런 것 같아요. 이 조건이라는 거는 뭔가 앞으로 선택의 여지가 있는 그런 거에 대한 얘기잖아요. 근데 이 가정이라는 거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얘기예요. 그냥 후회, 그냥 지나간 일, 아쉬움, 뭐 이런 얘기잖아요. 그러다 보니 그것을 설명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냥 시제를 과거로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끝난 일이다. 응, 끝난 일, 뭐 선택의 여지가 없어 라는 개념으로 제가 봤을 때는 한국 사람이나 영어를 쓰는 사람이나 그냥 그 if라는 부분에 있어서 과거를 쓰는 것 같아요. 자, 그렇게 쓰는 우리의 과거, 가정법 과거. 아이고, 서론이 겁나게 길었네요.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은요, 생각보다 되게 간단합니다. 이런 겁니다. 뭐뭐 했더라면 뭐뭐 할 텐데. 이거는 이제 두 가지 개념이 다 있을 수 있는데, 하나는 그냥 시제가 없이 얘기하는 거예요. 야, 내가 만약 너라면 그거 하지 않을 거야. 뭐 이런 얘기예요. 이거는 지금 만약에 내가 너라면 지금 나는 뭐 이런 개념 없어요. 이건 시제라는 개념을 초월한 그냥 얘기예요. 그냥 내가 너라면 나는 그거 안 한다. 자, 이거 영어로 If I were you, I wouldn't do that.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. 이런 거고, 또 진짜 현재에 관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. 지금에 관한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. If you were here, you would so love this. 아, 야, 오늘 왜 안 왔어? 아, 진짜. 지금 여기 분위기 진짜 좋은데. 아유, 너가 여기 있었더라면 너 진짜 좋아했을 거야. 자, 일단 간단하게 오늘은 요 정도만 난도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만약에 뭐 한다면 뭐 할 텐데 라는 표현이 될 수도 있고, 시제의 개념이 없이 그냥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라는 그런 아쉬움, 시제의 개념 없이 그냥 아쉬움에 대한 표현, 가정법 과거. 오늘은 여기까지 난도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